네, 안녕하세요. 뭐랭하맨입니다. 제주도 말고기에 대해서 좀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고 있지 않습니까? 저번에 일 화 때는 일반인끼리 나와서 먹었지만 그래서 좀 설명이 부족했을 수 있다. 그래서 오늘은 이 축산물 품질평가원 직원분이 직접 예, 나오셔서 저랑 같이 말고기를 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럼 양승원 대리님, 네, 모시겠습니다.
축산물품질평가원의 양승환 대리라고 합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
조금 바꿔서.
관련한 영상 올리면 가장 많이 물어보는 게 폐말을 쓴다거나 뭐 경주용 말, 잡내가 난다, 질기다 이런 얘기들이 되게 많은데 그런 것들이 왜 오해인지 어떻게 관리를 하고 있는지 좀 설명을 해주실 수 있나요?
예. 질기다.
뭐 근데 여러 가지 가지고 오셨어요. 제가 되게 자연스럽게 오라 그랬는데.
<laughs> 소나 뭐 돼지처럼 등급 판정 이루어지고 있고 부자연스럽지만 <laughs> 네, 오늘도 아침에 판정을 좀 하고 왔는데, 네, 네, 말고기 같은 경우는 두 가지를 구분해서 판정을 하는데, 첫째는 육질, 마블링, 육색, 지방색 판정해서 일, 이, 삼 등급을 매기고요.
네, 그러니까요. 판정을 하는 기준은 어떻게 돼요? 네. 네. 어.
그 다음은 이제 육량 등급이라고 얼만큼 고기가 나오는지에 대해서 최종적으로 등급을 매기면 일 에이 뭐 이런 등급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.
네. 어, 네. 아.
그렇게 등급을 받게 된 말고기들은 뭐 예전에 그 오해와 다르게 품질도 우수하고 제주 말고기 판매 인증점이라고 열세 곳 정도 있는데 이제 안심하고 고품질의 말고기를 드실 수 있어요.
네. 말고기도 이제 오히려 등급 판정을 하기 때문에 오히려 더 맛있는 말고기를 생산해내려고 노력하시겠네요.
예.
아, 저희 뭐 그 전체적으로 말고기
그냥 이런저런 얘기하는 <laughs> 예비군 갔다 오셨다고 하죠.
네. 그리고 아, 어제요?
예. 아, 그때 뵀, 뵀어요, 뵀어요.
어디 가셨어요? 그때 계셨어요? 아, 그러셨어요?
<laughs>
제주도 남자들은 거기서 다 말지.
되게 시간이 있으시죠?
와.
음, 괜찮으세요? 음.
고기부터 질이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.
저희가 샤브 드실 때
음, 한 점 한 점 집어먹기 되게 좋은데요?
음, 근데 고기의 품질이 인증받은 이건 일 등급입니다.
이 정도면 몇, 몇인 것 같은가요? 아, 일 등급인가요? 그 인증받은 업체 어디 어디인지 궁금할 수 있잖아요. 그런 리스트를 좀 어디서 볼 수 있나요?
제주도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이제 말고기 인증점 검색하시면은 이제 말고기 등급 제도랑 가게 리스트도 알 수 있습니다.
네. 아, 어, 아.
고기가 진짜 좋네요.
아, 고기 진짜 맛있네요. 씹는 식감이 너무 좋고 탄탄하고 쫄깃한 고기를 먹는 식감이 진짜 매력인 것 같아요.
네.
직원분들이 사실 엄청 많이 오셨어요.
네.
저희만 먹고 있어서 좀 민망하긴 한데요.
너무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.
회사를 잠깐 나오고 싶으셨던 게 아닐까요?
<laughs>
배부르세요?
아니요.
아, 뭔가 말을 해야 될 것 같아서요?
뭐를
그러면 <laughs> 이거 또 준비해 오셨으니까 또 안 쓰면 아깝잖아요? 아, 이거 약간 아침마당 그런 느낌. <laughs> 말고기의 영양에 대해 가져오셨어요.
말고기는 이제 담백한 맛이 특징인 것처럼 고단백, 다른 고기들보다 철분 함량도 높고 칼슘 함량도 높고 아미노산이 풍부합니다.
네. 네. 어, 그러네요. 고기에 좀 장점이 많이 모여있네요. 단백질은 또 많고 다른 영양 성분도 많으니까 영양 과다하긴 한데 뭐 잘도 맞죠 다행히 뭐.
<laughs> 음, 정말.
어.
아니, 욕도 엄청 막, 막.
욕이요? 욕이라 하지 않았어요? 정확하게 욕이라고 하지 않았어요? 아니, 국물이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밥 이거 말면 맛 어실 수가 없어.
음, 맛있네요. 수사의 마무리로 딱. 축산물 원패스 앱이 있고요. 업소명과 도축장 그리고 등급까지 확인할 수 있으니까 먹다가 궁금하면 그렇게 들어가서 내가 먹고 있는 말이 어떤 말인지 그런 걸 자세하게 확인해 볼 수 있다. 네, 이제 저희가 충분히 다 먹은 것 같고 저 약간 마무리하는 겸 인증받은 업체 말육회를 먹으면서 마무리를 하면 어떨까요? 좋습니다. 네, 네, 말육회를 또 포장해 왔습니다. 저는 진짜 이 말육회를 진짜 사랑해요. 정말 육회는 대한민국 사람들이 좋아하잖아요. 모든 육회는.
아우, 싫어할 수가 없.
근데 말육회가 진짜 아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. 음, 너무 맛있다.
음. 이게 또 소고기랑은 다르게 좀 담백하고.
아, 달라요. 음, 탄력 있어요.
네.
제주어로 한번 얘기해볼까요?
아, 네.
아니 그냥 친구 친구 <clears throat> 좀 반말로 한번 좀 편하게 골아보라. 말고기에 대해서 좀 삼촌들한테 좀.
그 옛날 생각행 말 먹진 하면은 못 먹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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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관리도 철저하게 하나니.
애기들도 막 좋아지고 뭐 완전 먹을만해.
음.
완전 또 등급제 막 하나 위생적이고 깨끗하게 더 안전하게 먹을 수 있고.
네, 아무튼 이 추록 맛 좋은 물고기 예전 추록 안 함시다. 예전 추록 안 함고 저희가 계속 설명한 대로 영 철저해지고 더 관리를 잘 임신한 믿고 제주도 와그네 말고기 뭐 제대로 먹어그네 육지에서는 잘 할 수 없은 경험 꼭 해보시면 좋구다.
저희 도민들도 안심하고 먹을 수 있도록 등급제도 활발하게 운영하고 있으니까 삼촌들 많이 찾아줬어.
예, 고맙습니다.
<laughs>
예, 봐주셔 그네. 안녕.